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찐포리 계정도 합기 거의 다 모았거든요. 이제 남은 합기가 총 네 마리 남았는데 오늘 마침 벽슬렌더 나와서 벽슬렌더 한번 뽑아볼게요. 백팔십팔 개 한 개 남았으니까 자, 토큰 한 개씩. 파란볼. 아, 뽑혔네. 계속해서 나라. 일단 무지개가 두 개 남았거든요. 그 다음에 보라색 볼이 아홉 개 남았으니까 어, 괜찮은데? 지금 왜 이렇게 파란색만 나오지? 노란색 좀 나와주지. 나라! 안 나왔네. 아, 보라색 나오면 좋을 것 같다. 코인. 나라! 또 파란색. 와, 왜 이렇게 파란색만 나오지? 또 파란색. 제발. 오, 드디어 나왔다. 노란색. 선택형. 아, 무지개가 이제 한 개 남았거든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 사람들이 잘 뽑지? 슈얼! 좋았어. 파란색. 또 파란색. 빠르다, 지금. 캡슐 빠지는 속도가 빠르거든요? 십 회 해야 되나? 와, 보라색 왜 이렇게 안 나와? 보라색 좀. 야, 파란색 제가 다 뽑고 있는데요, 거의? 십 회 가자, 그냥. 지금. 나와! 어, 나왔다! 하. 야, 운 좋게 바로 나와주네. 오, 바로 벽슬렌더 뽑아주고, 그 다음 보석도 나와줬네요. 우편 가서 바로 받아주기. 벽슬렌더 뽑았으니까 한번 사용해보죠. 야, 좋았어. 합체해주고, 가운데다가 얼티밋 벽슬렌더. 얼티밋가 아니구나. 그냥 벽슬렌더. 안돼, 저 뒤에 지금 상당히 거슬리거든요. 어, 잡어, 잡어, 잡어. 와, 샥샥이 두 마리는 좀 오반데? 어, 힘들다. 이거 못 미나? 한 번에 밀어! 아, 뺏기면은 곤란하지. 혹시나 해서 했는데 뺏겨버렸네. 안 돼. 야, 이쪽 타워는 못 막겠다.
응치 그냥 해주고 얼도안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야, 근데 감명기 두 마리는 진짜 선 넘긴 했다. 가자, 얼도안. 설마 세 마리? 얼려주고. 오케이. 이렇게 잡아줘야 돼, 빨리빨리. 그 다음에 얼팀 이드라 뺏겼고, 저건 필요 없어요. 그냥 갖다 보내버리고 낙내로 바로 그냥 없애버려. 그 다음 자, 얼티밋 샌드맨 세네 준비하고, 세네 써야 되는데 상대방이 안 되네. 네, 오케이. 뺏었고 바로 타워 터지죠. 또 얼도안 얼티밋 이드라 타워 두 개. 아, 잠깐만. 얼티밋 가루다 레벨 십칠 됐다. 무서운데? 괜찮아. 아! 하필이면. 안 돼! 이거 얼려야겠다. 음, 얼리고 다시 이런 식으로 반복으로 소환. 좋아. 역시 덱이 세다 세. 자, 이번에는 신비 스킬로 가지고 왔고요. 오케이, 좋아. 바로 얼도안, 그 다음에 벽슬렌더 합체시켜주고, 이 상태로 라인 좀 해야겠다. 밀어야겠다. 빠. 뭐야, 상대. 오케이, 바로 잡았네? 좋아. 이 상태로 벽슬렌더 바로 소환. 오, 두어범이야? 두어범은 못 오게 지금 얼티밋 샌드맨으로 잡아주는 게 좋겠죠. 지금. 오케이, 밀어버려. 아, 상대방이 무한기절시키네, 이거. 그렇다면 또 해주고, 아, 지옥불로. 근데 힐. 힐, 좋아. 그 다음에 반대쪽에, 이쪽에도 똑같이 벽슬렌더 한 낙내로 바로 없애주고. 아, 지금 벌써 벽슬렌더 두 마리나 있거든요. 아, 이번 건 죽겠다. 아무래도 레벨이 조금 낮다 보니까, 어? 이기나? 야, 레벨 일 벽슬렌더가 장산범을? 야, 이걸 버티네?
좋았어. 또 마나 깎고 이쪽에다가 얼티밋 샌드맨. 안돼. 이거 진짜 용암 뭐냐? 죽겠는데? 살아라. 어우, 안되겠다. 얼지국 지옥불까지 같이 써주고 빵! 와, 세다 세. 어? 근데 사거리가 있어가지고 샌드맨 필요가 없네. 여기에다가 얼도안. 오, 와우. 이번에는 뚱비 스킬로 한번 재미 좀 볼게요. 오, 바로 벽슬렌더 만들 수 있고, 이쪽에 얼벽이, 가운데 얼도안, 가운데는 어, 뭐 나왔네? 데미지가 좀 들어가거든요? 아, 얼도안 대 얼도안. 아, 질려나? 지나? 아, 똑같네. 응원비석 이쪽에다가, 그 다음에 화염장승 여기다가 벽슬렌더까지. 아, 이거 사거리 안 단다고? 오반데? 이거 이렇게 해야겠다. 좀 상대방 공격 못하게 이런 식으로 좀 방어 좀 해주고. 좋아. 이런 식으로 라인 밀어주고, 여기에다가 응원비석. 아, 낙뢰 맞았다. 화염장승을, 어이구, 바로 와버리네. 안되겠다. 가자! 부숴 부숴. 오케이, 막았고. 야, 위험했다. 오늘 좋은데? 뚱비? 아, 너무 재밌는데? 재밌어, 재밌어. 여기다가 응원비석 좀 설치할게요. 설치하고 이쯤에 벽슬렌더를, 아, 이거 이드라를 써가지고 터졌을, 이거 사거리 안 다? 사거리 다 해야 되는데? 한 대 맞고 얼티밋 샌드맨으로 밀어줘. 이러면 못 오지. 장승을 이쪽에다가 할게요. 절대 못 오게 잡았어. 그 다음에 응원비석도 <laughs> 엄청 많- 야, 장승 왜 이렇게 많이 썼지? 아, 재밌다. 어, 재밌는데 진짜? 어우, 야, 두어번 이렇게 계속 나와. 무서워. 그만 좀.
야, 도어범은 이런 식으로 얼티밋 샌드맨으로 잡아주면 되고, 오지마. 어? 자, 이런 식으로 <laughs> 자꾸 못 오게끔 화염장승 배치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얼티밋 이드라 장승을 이쪽에다, 이쪽에다 할게요. 어. 그 다음에 얼지구 요쪽. 와, 이거 뭐야? 아, 뚱비 재밌는데? 아, 너무 재밌다. 얘 장승 소환하는 재미가 있네. 상대방 얼티밋 가루다도 있었는데 소환을 못했네. 와, 재밌다.